첫 번째는 뇌 훈련 게임입니다. 크로스워드 퍼즐, 스도쿠, 체스 같은 게임을 해보세요. 이 게임들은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자연스럽게 높여줍니다. 또한 카드장 맞추기나 단어를 외우는 메모리 게임은 기억력을 직접적으로 자극하죠. 두 번째는 신체 운동입니다. 걷기, 달리기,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켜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이에요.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, 아마씨, 호두 등을 섭취해보세요. 이 성분들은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또한 블루베리, 딸기, 다크 초콜릿 같은 항산화물질이 풍부한 식품은 기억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이 세 가지 방법을 일상에 적용하면 기억력뿐 아니라 전반적인 뇌 건강이 향상될 거예요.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